그리고 지금 뭐 수영대회 예산들이 많이 좀 부족할 거라고 했는데 중앙정부에서 많은 좀 예산들 일정 부분들 좀 지원을 더 해주기로 했기 때문에 좀 순조롭게 추진될 것 같은데요. 그 밖에 또 시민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이런 부분도 중요할 것 같은데 시민들의 관심을 좀 끌어낼 수 있는 계획들도 가지고 계시나요?
두 가지 측면입니다. 첫째, 이제 자원봉사.
네.
뭐 축제를 하든 전통적으로 하면 축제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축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지역 주민들이 그렇습니다.
함께하는 것 부분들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참여하고 의견을 내고 거기서 보람을 느끼고 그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시에서는 그 국내뿐만 아니라 우리 시뿐만 아니라 국내까지 자원봉사자들 많이 모집해서 그 세계인의 축제 또 광주 시민이 함께 성공하는 수영대회가 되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요.
네.
참고로 당초에 총사업비가 부족해서 굉장히 애로를 느꼈습니다만은 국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대폭 그것이 증액이 됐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이제 그 동의를 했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적극적으로 노력을 했고 크게 힘을 받았고 또 이 시장께서 당연히 중앙의 과거의 인맥, 경력을 통해서 노력한 결과 그 수영대회 사업비가 어느 정도 확보됐다.
네. 네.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광주 시민들의 이제 적극적인 관심 속에서 관심들이 더 확대되면 성공적으로 행사는 치러질 것이다. 행사의 진행과 준비 과정은 지금 순조롭다. 이렇게 이해가 되네요.
예, 그렇습니다. 올해 그 국제대회는 전국에서 광주가 유일하게 치른 것이기 때문에 그런 좋은 여건, 그리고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 그리고 안전한 그 광주, 또 친절한 광주, 그 시민운동까지 해서 이걸 계기로 광주의 새로운 모습을 대내에 또 하고 시민 스스로도 그 친절한 것을 내면화시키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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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대회 흥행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이 북한 선수단들이 참가하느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어떻게 잘 추진이 좀 되고 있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지금 북한 선수단 참여 여부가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피나 세계적인 관심사입니다.
세계적인 관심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걸 궁금해하는데 시장께서도 지난 11월 항저우 가서 대회 가서도 북한 또 선수단하고 광주에서 봅시다.
네네.
신문에 저도 기사를 봤는데요. 적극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 계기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뭐 우리가 분단 국가지만은 또 북한도 참여함으로써 우리 민족이 화합해 국민이 또 남북이 화합된 좋은 모습 아닙니까? 이건 세계적으로도 중요한 메시지가 된다.
네네.
다행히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때 북한 선수 참여 이후로 그 화해하는 분위기 이것을 그렇습니다.
그렇죠. 관심들이 계속 확대되고 굉장히 성공적인 대회가 됐죠.
우리가 통일부하고 그다음에 문체부에 통해서 공식적으로 북한 선수단 참가 요청을 지금 해놓고 있는 상태고요.
네.
세계 선수권협회 피나라를 하죠.
네.
거기서 북한 선수단 참여하게 되면은 참가비하고 선수단 중계비를 거기서 댄다는 그런 상당히 좋은 그 분위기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이렇게 공식적으로 그 부분들을 북한에 요청을 해놓은 상태인데 아직까지 뭐 북한에선 뭐 이렇다는 답은 없을 것 같은데 분위기는 어떤가요?
저희들은 그 긍정적으로 좀 믿고 있습니다. 어차피 결정이라는 것이 상당 시간이 있다가 결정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네. 네.
지금 화해 분위기 남북 간에 그리고 시 또 노력 또 중앙정부의 지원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될 거라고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네. 이용섭 시장이 이끄는 광주 이 민선 7기, 이 정의로운 광주가 이제 잘 사는 광주로 가야 된다라는 방향성을 가지고 이렇게 지금 정책들을 추진한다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자리가 굉장히 늘리는 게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일자리 늘리는 부분들, 그다음에 또 외국인들의 투자 유치 활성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도 하고 그러시던데 관련한 성과들이 뭐 6개월 정도까지는 아직까지 가시적으로 나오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그런 부분들이 잘 나타날 수 있을지 지금 그 관련한 정책들은 어떻게 추진하고 계시는지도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 예, 그렇습니다. 뭐 시장께서는 시민들의 삶을 바꾸는 일자리 경제 시장이 되겠다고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네.
크게 이제 세 가지 전략을 세워놓고 있는데요. 광주가 주력 산업이 자동차, 전자, 광산업 이런 사람은 융복합해서 시너지 효과를 높이고요.
네, 네.
그래서 기업의 경쟁력을 높여서 기업들이 광주를 떠나지 않고 추가적으로 올 수 있도록 하고요.
네.
두 번째는 에너지 산업하고 문화 콘텐츠 산업입니다. 이것을 포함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광주의 경제 성장 동력을 찾고, 그 셋째는 광주의 고유하고 특유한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광주의 정의로움, 또 의향, 애향, 미향이라지 않습니까? 정의로움, 또 전통 문화예술, 그 맛있는 음식, 이 내용들을 산업화하고 브랜드화해서 광주에서 먹거리, 볼거리, 일거리까지 만드는 전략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광주시가 이용섭 시장 출범하자마자 그 조직 개편을 일자리 중심으로 개편을 했습니다.
네. 네.
시장 직속으로 일자리 위원회를 만들고요.
네네.
그 위원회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또 분야별로 청년이라든가 어르신, 또 여성, 장애인 등에 대한 분과위까지 열어서 촘촘히 챙겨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하면은 저희들이 자체적인 일자리하고 또 광주형 일자리, 뭐 현대차 유치 같은 거 성공하게 되면은 이런 모델들이 광주뿐만 아니라 전국으로 확산되는 좀 자랑스러운 모델이 되지 않을까.
네.
우리는 내실을 기하고 광주의 그 내실을 기한 것들이 전국으로 확산되면은 국가 발전에 좀이라도 기여할 수 있다.
네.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많은 고민들을 좀 하고 계시네요.
네, 그리고 뭐 자유 투자고요.
네.
그것도 저희들이 지정하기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 부분도 좀 열심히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리고 저희 광주가 좀 하나 고민해야 될 게 지금 뭐 올해 또 도시재생 정책으로 많은 예산들이 이렇게 또 투여가 되고 그러는데 광주가 지금 문화로서 먹고 사는 광주가 되기 위해서는 도시 외관이나 이 볼거리들도 좀 많아야 되는데 지금 고층 아파트 중심으로 도시 정책들이 형성이 되면서 광주 지금 무등산 조망권들도 많이 훼손되고 있고요. 그런 문제점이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광주 도시 전반을 좀 디자인할 수 있는 그런 광주시 차원에서 고민도 좀 오래 필요하지 않을까요?
예, 저도 과거에 도시교통국에 일을 했고 <clears throat> 그리고 도시재생국 중심으로 또한 전국의 전문가를 불러서 지금 포럼까지 만들어서 바로 그런 부분을 같이 고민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우리가 아파트가 거의 70% 정도가 주거지 아파트지 않습니까?
네.
통풍층을 만든다거나 앞으로 하더라도 건축물 할 때 예술적으로 한다거나 조례를 개정해서 무작정 위로 하늘로 치솟는 그런 아파트에서 적절히 규제도 하면서 그리고 공공시설물부터 아트폴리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네. 네.
일본에 가면 구마모토 시에서 그걸 잘 하고 있는데 공공건축물 예술적으로 만드는 거죠.
네네. 네.
지금은 모르지만은 공공건축물 하나하나를 예술적으로 지어나가면 30년, 40년 후에 아, 예진들이 광주에 가면은 건축물들이 예술적이더라.
네.
뭐 건축 희망 건축가들이 와서 또 학생들이 와서 광주를 또 이렇게 투어를 하면서 할 수 있도록 그런 비전을 갖고 저희들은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그 광주의 외관이 광주다움을 가져야 되는데 다른 도시와 차별성이 없고 그다음에 다른 도시보다 더 못하다면 문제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 그런 부분까지 광주시가 좀 꼼꼼히 신경을 쓰셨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또 스튜디오에 연초에 나와서 많은 또 광주시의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광주 시민분들께 또 하실 말 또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광주 시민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제가 정중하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시는 올해 세계 수영선수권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를 하고 또 일자리, 광주형 일자리를 저희들이 성공시켜가지고 2019년을 정의롭고 풍요로운 광주시대 원년으로 삼겠습니다.
네.
광주시장하고 공직자들은 그 도끼를 갈아서 바늘을 만든다는 심정으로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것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들의 관심과 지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리고요.
네.
새해니까 기해년 새해를 맞이하여 광주시민 모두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우리 부시장님께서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광주시 행정이 정말 성공적인 행정이 돼서 2020년 또 새해에는 보다 좀 더 행복하고 좋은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들이 또 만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종제 광주광역시 행정부시장과 함께했습니다.